위야, 네가 가서 직접 사랑하면 되잖아. 저는 충격이었습니다. 저는 여태껏 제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 내 가족, 내 친구들, 내 주변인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요, 위야, 네가 생각하는 그 사회적 약자들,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들, 너가 가서 직접 사랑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님은 제게 사랑의 원리를 깨닫게 해주셨어요. 전신마비가 되니까요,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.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좌절감은요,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상실감을 느끼게 해줍니다. 병원에서의 제 삶은요, 치열한 전쟁이었어요. 저는 전쟁 같던 하루의 재활을 마무리하면 저녁에 항상 조그마한 기도실에 갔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예전에 저로 돌아가고 싶었어요. 예전에 건강하게 걷고 뛰던 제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. 그래서 평생 읽지도 않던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고요. 매일 저녁 기도했어요. 물론 저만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. 어, 저는 정말 다행히도 병원에서 말했던 것과는 다르게 엄청나게 재활이 잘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 기적이었어요. 저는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건강해지고 있었어요. 그런데 제 신앙생활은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. 저는 제 몸이 재활이 굉장히 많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몸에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. 저는 하나님께 매일 일으켜달라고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은 듣고 계신지 않은 것 같았어요. 마치 제 기도가 뭔가 하늘의 벽에 막혀서 막 전달되고 있지 않은 그런 느낌이랄까요? 저는 그래서 매일 하고 있는 기도가 매일 똑같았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가도요, 막 기도가 잘 되지 않고 하나님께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예배 시간에 제 마음은 항상 냉랭했어요. 기쁨을 잃었습니다. 그러던 중에 수련회를 가게 되었어요. 수련회 마지막 날 밤 집회 시간이었습니다. 저희 공동체 담당 목사님이 이제 주변에 아픈 지체들 이 강대상 위로 올라오라고 하셨어요. 저는 진짜 나가고 싶지 않았습니다. 갑자기 교회 친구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. 저는 진짜 순식간에 이 강대상 위로 올라왔습니다. 저는 사고 후에 병원 생활 할 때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위야, 널 위해 기도할게, 이런 이야기를요, 무수히 많이 들었습니다. 물론 처음엔 너무 감사했어요. 그리고 힘이 됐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게 기도해 준다는 사람들의 말은요, 이제 더 이상 저에게 힘이 되지 않았어요. 제가 그날 단상에 올라와 있을 때 발끝부터 머리까지 제 몸에 다 손을 대고요, 저를 위해 기도했어요. 제가 그 단상 위에서 친구들이 저를 둘러싸서 이 기도해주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제게 알려주셨어요. 위야, 이게 중보기도야. 이걸 딱 느끼게 해주셨어요. 제가요, 눈으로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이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구나. 하나님은 저의 부족한 믿음을 아시고 하나님은 저에게 중보기도의 실체를 알려주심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보여주셨어요. 그렇게 저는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회복했습니다. 제가 어느 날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. 태어날 때부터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장애가 있고 또 수많은 요인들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. 교회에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제가 바라보는 이 세상은 너무나 불공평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따졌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제가 하나님한테 질문했던 것을 잊어버렸어요.
그리고 제가 한 삼 일 정도 지나고 갑자기 마음속으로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. 위야, 네가 가서 직접 사랑하면 되잖아. 저는 충격이었습니다. 도저히 반문할 수 없었어요. 저는 여태껏 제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 내 가족, 내 친구들, 내 주변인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요, 위야, 네가 생각하는 그 사회적 약자들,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들, 너가 가서 직접 사랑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님은 제게 사랑의 원리를 깨닫게 해주셨어요. 우리가 사랑하기로 마음만 먹으면 사랑할 수 있더라고요. 사랑은 세상의 가치가 수반되지 않더라고요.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. 저는 제가 이 땅에 살면서 뭔가 엄청난 일을 해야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와 목적은 바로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언제든 어떻게든지 이 사랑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. 제가 전신마비가 되어서 걷지 못하고 스스로 밥 먹을 수 없어 보니까요, 비로소 과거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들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며 기적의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우리의 삶은요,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. 여러분, 기적은 지금 제가 살아가고 있는 삶, 그리고 여러분의 삶 그 자체입니다.